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저는 화장을 지울 때 폼클렌징으로만 세안을 주로 하는 편이라서 이중 세안을 많이 하지는 않는 편이기 때문에 화장이 완전히 100% 다 지워지지 않을 때가 종종 있어요. 이럴 때 마지막으로 사용을 해줄 수가 있는 게 바로 패드인데, 제가 피부가 민감한 피부이다 보니까 저자극 패드 제품이 필요하겠더라고요. 민감한 피부이신 분들도 충분히 사용을 해주실 수가 있는 저자극 패드 제품이 있어서 저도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준비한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거 지금 겉에 종이 테이프 사용한 거에서부터 환경을 신경 쓰는 브랜드라는 걸 알 수가 있었는데, 안쪽에 보시면은 시초 브랜드에 대한 설명과 비건, 피부 자극 성분 무첨가, 피부 테스트 완료, 지속 가능한 가치 추구, 이렇게 시초에서 추구를 하는 내용들도 같이 담아져 있어요. 그리고 안쪽으로도 이렇게 종이 포장지로 되어 있어서 환경에 많이 신경을 쓴 브랜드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짠! 이 제품은 바로 시초 단델리온 래디언스 세럼 패드 제품이에요. 지금은 출시 기념으로 무려 10,000원이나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7월 20일까지 구매를 해주시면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해주실 수가 있어요. 이 제품은 임상시험 대상자가 평가를 한 지속적으로 사용했을 때 진정 만족도, 피부 촉촉한 만족도와 광채, 매끄러움까지도 모두 100% 만족도를 달성해낸 제품이더라고요. 게다가 이 제품이 저랑 같은 민감한 피부이신 분들도 충분히 사용을 해주실 수가 있도록 피부 자극 반응도가 0.00으로 순하게 사용을 해주실 수가 있고, 민감성 피부 대상 피부 자극 테스트도 완료한 제품이라서 자극이 없는 데다가 이게 파라벤, 인공향, 합성 색소 등 9가지 피부주의 성분이 무첨가가 되어 있는 제품이라서 이건 예민한 피부이신 분들도 사용을 해주시기가 좋은 세럼 패드 제품이에요. 일단 이 세럼 패드 안에는 식이섬유의 일종인 이눌린이 풍부한 서양 민들레의 잎을 피부 유산균인 락토바실러스 발효 용해물을 이용을 해서 발효를 시킨 성분인 민들레 바이옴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 무려 80만 2000 ppm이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해요. 여기에 연꽃과 리포 배리어까지 함유가 되어 있어서 피부의 밸런스를 케어를 해주고 피부 보습 장벽 강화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다고 해요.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 짠! 이렇게 굉장히 큰 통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뚜껑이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집게가 동봉이 되어 있어서 이 집게를 빼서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이게 지금 패드를 먼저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약산성 패드로 요게 이탈리아의 비건 인증을 받은 비건 제품으로 요게 자세히 보시면은 구멍이 뽕뽕뽕 뚫려있는 게 보이실 텐데 요게 스핀레이스 공법을 적용을 해서 자연유래 시트로 제작이 된 거라고 하더라고요. 요 스핀레이스 공법 같은 경우에는 화학 처리 대신에 고압의 물로 원단을 가공을 해서 섬유의 손상이 거의 없고, 요게 또 첨가제나 접착제는 따로 함유를 하고 있지 않아서 안전한 원단 가공 공법으로 요게 원단 무게의 20배에 달하는 세럼을 보유를 할 수가 있어서 이렇게 만져보면 굉장히 촉촉하게 세럼이 머금어져 있고 오래도록 촉촉하게 케어를 해줄 수 있게 도와줄 수가 있어요. 근데 또 안쪽으로 세럼을 보여드리면 세럼이 자세히 보시면 완전 묽은 투명한 토너가 아니라 이런 약간 유백색의 제형으로 되어 있는데 요게 민들레 수분 세럼이 가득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스킨팩으로 사용을 해주시고 나면은 피부에서 이런 수분 광채까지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저도 이 시초 단델리온 래디언스 세럼 패드 제품 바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제품은 세안 후에 스킨이나 토너 대신 케어의 첫 단계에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 패드를 꺼내서 보여드리면 사이즈가 진짜 진짜 큰 걸 볼 수가 있어요. 크기가 80mm의 점보 사이즈 패드라서 하나만 얹어주더라도 볼을 다 커버를 할 수 있을 정도로 큰 사이즈에 보시면 시트에 미세한 홀이 촘촘하게 뚫려 있어서 피부에 감기듯이 초밀착이 될 수가 있고, 홀 사이사이에 세럼이 함침이 되어서 피부에 세럼을 효율적으로 전달을 해줄 수가 있다고 해요. 얼굴에 5분에서 10분 정도 올려주시면 집중 수분 공급 팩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메이크업 전에 이마와 양볼에 올려서 3분 정도 붙여내어 주신 뒤에 떼어내면 피부결 정돈이 가능한데, 이렇게 붙여놓았을 때 피부에 완전히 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침에 출근 준비하실 때는 머리를 말리면서 붙이고 있어도 전혀 불편함이 없게 사용이 가능해요.
패드가 순면이라서 피부에 자극이 적기 때문에 닥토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 스킨팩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촉촉한 피부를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사용을 하고 나니까 피부결이 엄청 보들보들해지고 촉촉한 게 느껴지시나요? 네, 여러분 이렇게 시초 단델리온 래디언스 세럼 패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 시초 단델리온 래디언스 세럼 패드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